그래요. 한 두 개 시켜서 나눠 먹어요.
그런데
두 개랑 네. 파스타 두 개 같이 하나.
신분증 확인 한번 부탁드릴게요.
드디어 써먹을 때가 왔다.
네, 확인되셨어요.
여기 왜 이렇게 좋아해?
우리 민증 통과했다.
통과했다.
뭐 해야 돼? 흔들어야 돼? 안 그러면 실험만 먹게 돼.
네, 알겠습니다. 가운데로 밀어드릴게요.
나 진짜 까먹 아니 버스 시험보다 까먹었어. 몇 개 들어야 돼? 두 개? 두 개. 몇 살이야? 열한 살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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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일이야?
귀엽지? 야, 나 실물 처음 봐. 신상이야, 신상.
대박.
나 지금 계속 보고 있어.
귀엽긴 하다.
진짜 힘들다, 힘들어.
그리워하다 하루가 다 지났어. 너를 그리워하다 일 년이 가버렸어. 그대 괜찮나봐요. 하루하루 그대 추억에 점점 힘이 드네요. 줄게 날 다 줄게. 옛사랑 너였어. 내가 찾던 사랑 너였어. 꿈꿔왔던 사랑 행복했던 사랑이란 말도 싸웠던 말들도 내일 되면 모든 것이 다 없어져가. 널 위한 이 노래가 언제까지 나마나 지켜줄 거야. 모두 주인공이니까. 아직도 너를 때리며 뜨겁던 기분도 잊지 못해. 미안해. 아직도 너를 사랑해. 하지만 이젠 널 보낼게.
어디? 어딨어? 세븐.
너네 라면 퍼지게 먹는 거 좋아해? 아니면은
난 상관없어.
난 꼬들, 난 무조건이야. 난 무조건 꼬들꼬들.
어, 추워.
빨리 와, 뛰어!
가자, 가자, 가자. 뭐해? 고양이? 어, 그러다! 어디, 어디? 저기 위에, 지붕 위에, 지붕 위에. 쟤 뛰어가는 것 봐라.
뭐 하나 먹을래? 너?
초코?
나 이거 시키고 또 시키자. 이게 트리플 초코 케이크래.
응? 진짜?
아, 이름 잘못해놨네. 아, 저.
있는 물품 보관소에서 기부되는
네, 감사합니다. 아, 정말 오늘 너무 많은 관객분들이 오셔서 정말 깜짝 놀랐어요. 일 층, 이 층 다 차고 저희 보조석까지 앉아 계시는 분들, 아, 뒤돌아보지 마시고요. 네, 네, 앞에 보세요. 앞에. 네, 저한테 집중해 주시고요. 아, 정말 감사드립니다. 아, 저희가 이렇게 안 들어가고 있는 이유는요, 여러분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새해 인사를 하고 싶어서예요. 예, 스태프들, 배우들, 오케스트라 그리고 컴퍼니까지 다 인사를 드리면 오늘 집에 못 가실 수 있으니 몇 분만 해서 저희가 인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한민우.
네. 아, 갑진년에 이런 값진 작품으로 값진 시간을 여러분과 보내서 영광입니다. 아, 올해 한 해 원하시는 거 다 이루시길 바라고요. 그리고 또 무엇보다 건강. 어, 제 올해 목표는 건강이거든요. 여러분들도 항상 건강 챙기시길 바라고 겨울 나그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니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 아, 뮤지컬 겨울나그네 아직 공연 많이 남아 있습니다. 회전문은 돌라고 있는 거니까요. 많이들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자, 갑진년 값진 한 해 되시길 바라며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흘러간다 세상은 흘러간다 세상은 멈추지 않고 변해간다. 모든 것은 제자리로 돌아간다. 모두 끝났다. 지나간다 기쁨도 지나간다 기쁨도 슬픔도 모두 끝이 났다. 내일 이별하며 살아간다. 마음에 담아
안녕.
청소년입니다. 나왔습니다. 백사십팔 번 고객님, 주문하신 제품이 나왔습니다.